아, 왜 맨날 내가 와야 돼? 네가 좀 스튜디오로 와라. 어우, 야, 미안하다. 괜찮냐?
A형 독감.
너 그거 A형이라 걸린 거야? 아유, 아니야. 쉬어. 야, 너 무슨 너 키즈카드 50만 냈다고 돈 좀 번다 이거야?
아, 뭐라는 거야, 이씨.
어휴, 바이러스.
야, 까불지 말고 약 갖고 와.
어딨어?
식탁 위에. 내가 마롱이야? 내가 식탁 위래지. 식탁 위에 있는 마롱이 간식 상자 아니라 그랬냐?
아, <laughs> 힘이 예전 같지 않아. 어우, 더 강해졌어.
아, 약 먹기 전에 밥 먼저 먹어야겠다.
쉬고 있어. 내가 해줄게.
응?
과일 토스트. 왜 시럽 뿌려줘?
수샘이잖아. 이 똘추야.
아씨, 주는 대로 처먹을 것이지. 죽을 끓여줘야 되나? 야, 뭐가 소금? 아, 또 물어보면 혼나겠지?
너 뭐해?
어, 죽여줄게. 아니, 죽 끓여줄게.
아!
야, 일단 약 먼저 먹어라. 어디 둘 데가 없냐?
아이, 그림 치워.